트레인.
예. 그냥
어디에요? 저 멈추는 데가? 여기? 여기? 네! 내 것도요.
너무 많이 먹었어.
라이트 묶기 전에 도원이가 들어와 버려서.
네, 예, 이해했습니다.
야, 그래.
오케이.
이걸 찍는다고? 더 이게 좀 짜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이따가 할 때요. 그냥 해주셔도 돼요.
네, 오케이.
까지 안 나오셨습니다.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.
네, 네. 잘하는데? 네? 900원.
오케이, 이 정도.
난 다시 자.
뭐 되게 많이 물렸나 보다.
<laughs> 저 몰라요. 저는 샤워할 때 보면 한 8방 물려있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그래요.
그걸 잘 치고 최고의 정신과 의사인데 병이 낫죠.
이거 들고 있는 거 걸렸겠죠? 혹시나 아니면 그냥 수첩을 들까 해서. 아, 그럼 제가 약간 좀 가면서 얘기를 하는 게 낫겠네요. 네. 시간 짧네요.
혹시 형제가 있습니다.
어제
왔습니다.
저 없기는 한데. 예.
엄청 잘생기시고 되게 선하게 생기셔서 마음을 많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바쁜 인터뷰.
수진이가 그렇게 애교가 많다면서요? 네?
하지 마요.
하지 마요.
진열을 차도 이렇게.
어떤 정신상을 민주네. 여러분, 날이 참 흐렸어요. 저희는 날씨를 찍고 있어요, 여러분. 저희 조명 감독님께서 알아서 잘 해주실 겁니다. 교통 센서 아니고.
폐물을 훔치러 들어갔다가 벌어진 우발적인 범행이었고요. 그로부터 9년이나 지난 2017년에야 다시 살인을 시작했다는 건 아마도 피해자들이 타깃이 된 이유와 관련이 있을 겁니다.
오.
오.
나 선배님 여기 안
공부 못하는 애들 첫째 줄 안 났는데 둘째 줄 안 쟤들.
잘하셨잖아요.
네. 하고 이 어디 안 물리게 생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칠게요. 하고 그다음에 예.
범행을 입증하기 어렵습니다.
조형만 쪽을 다시 파보면 어떨까요?
경찰이 다 한 번은 있어요. 그대로 들고 올게. 너무 허접스러웠어요.
참.
트레인.